오늘은 점 빼고 나서 꼭 알고 해야 할 일. 첫째, 재생테이프를 얼마나 붙여야 되는지. 둘째, 얼마나 자주 교체해줘야 되는지. 셋째, 재생테이프를 떼고 난 후 붉은 자국은 언제쯤 사라지는 건지. 넷째, 재생테이프를 붙이기 전 보습제나 연고를 먼저 발라야 되는 건지. 다섯째, 재생테이프를 완전히 뗀 후에 따로 연고를 발라줘야 하는지. 여섯째, 점 빼고 하지 말아야 될 일. 이런 부분을 시술받은 병원에서 자세히 설명 안 해주면 모르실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피부과에서 점 뺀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과 저도 이번에 직접 점을 빼면서 관리했던 내용을 영상에 정리했으니까 지금 점을 빼셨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저도 이번에 점 때문에 피부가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눈에 띄는 큰 점 3개랑 목에 쥐젖을 뺐어요. 나이가 드니 이제 목에 쥐젖도 생기더라고요. 우선 가장 먼저 점을 빼고 난 후에는 꼭 해야 할 일 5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점을 빼고 난 후 듀오덤이라는 재생테이프를 붙이셔야 해요. 이건 점을 제거하면서 당일날 피부과에서 알아서 붙여주시는데 병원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. 구매 후 집에서 미리 잘라두시면 갈아줄 때 하나씩 꺼내 쓰시기에 편하실 거예요. 특별히 재생테이프에 알러지가 없다면 붙이시는 게 좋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재생테이프를 일주일 동안은 붙여야 되는 건데 점 뺀 부위는 건조하지 않아야 하고 외부 자외선으로부터 보호가 돼야 되는데 상처 부위에 이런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간편한 방법이 이 재생테이프를 잘 붙여주시는 거예요. 이때 재생테이프를 붙이시는 것만 잘 신경 써주시면 색소 침착 예방에 50%는 도움이 되시니까 재생테이프를 일주일 동안 신경 써서 붙여주시는 거 기본적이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세안 시에도 물이 닿지 않도록 재생테이프를 붙인 채로 세안을 하시면 되고요. 만약 세안 전 진물이 새서 재생테이프가 너덜거리고 떨어질 것 같다 할 때만 세안 전 재생테이프를 새로 갈아주고 가볍게 세안하시면 됩니다. 세안 후 물기를 닦을 때도 수건으로 톡톡 가볍게 닦아주세요. 두 번째, 재생테이프를 붙이면 얼마 간격으로 자주 교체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재생테이프는 되도록 자주 안 갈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점 뺀 당일부터 진물이 서서히 차오를 건데 이때 진물 속엔 피부 성장인자와 재생인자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서 상처 재생에 오히려 좋아요. 진물이 꽉 차서 테이프 접착력이 너덜거리지 않으면 재생테이프를 길게 유지하는 것이 상처 회복에 도움이 되니까 자주 갈지 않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. 다음은 세 번째, 재생테이프를 떼고 난 후 붉은 자국은 언제쯤 사라지는 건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보통 재생테이프는 7일에서 최대 10일까지 붙여주시는데 이때 재생테이프를 떼어낸 직후 상처 부위가 붉게 보일 수 있어요. 붉은 자국은 피부가 재생되는 기간으로 보통 6주까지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실제 고객님들만 봐도 두 달은 그렇게 보일 수 있더라고요. 이 점은 새살이 올라오는 과정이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점 뺀 부위에 재생연고와 재생크림을 발라주시고 꼭 자외선 차단제를 3시간 간격으로 신경 써 발라주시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. 네 번째는 재생테이프를 붙이기 전 먼저 연고를 발라줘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, 아마 연고를 바르고 재생테이프를 붙이면 더 빨리 좋아지나 싶어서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. 결론은 재생테이프를 붙이시면 연고는 따로 바르지 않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재생테이프의 기능이 상처를 닫아주고 재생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연고를 따로 바르지 않아도 되고, 연고를 바르고 재생테이프를 붙이면 너무 습해져서 상처 부위에 세균이 번식될 수 있어요. 또한 연고를 바르고 재생테이프를 붙이면 접착력이 떨어져서 재생테이프가 잘 붙지 않아 고정되지 않기 때문에 재생테이프의 기능이 떨어지니까 재생테이프만 잘 붙여주시면 되세요. 다섯 번째는 일주일 후 재생테이프를 완전히 떼어낸 후 따로 어떤 연고를 발라야 되는지인데요. 이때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재생테이프를 완전히 떼어낸 이후부터는 점 뺀 부위에 EGF 성분의 재생연고를 하루 3회 이상 4주 이상을 꾸준히 발라주시는 거예요. 그 이유는 EGF는 세포 성장인자로 우리 세포 속에도 존재하거든요. 이 EGF가 점 빼고 패인 부분에 세포 성장을 빠르게 유도해줘서 새살을 빠르게 차오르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점 뺀 후 패인 부위에는 EGF 성분의 재생연고를 점 뺀 부위마다 1회에서 3회 이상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면 붉은 자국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또 이때 피부 장벽에 도움을 주는 재생크림을 함께 발라주시면 회복되는 데 있어 더 도움이 되니까 재생크림도 함께 사용해주시면 좋고요. 재생크림은 피부 타입별로 제형이 달라서 잘못 쓰시면 오히려 트러블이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잘 골라서 쓰셔야 해요. 피부 타입에 맞는 재생크림을 딱 정하기 어려운 분들은 제 채널에 재생크림 고르는 꿀팁 영상도 참고해보세요. 정리하자면 점을 빼고 붉은기 부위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일주일 후 재생테이프를 떼고 점 뺀 부위엔 EGF 재생연고를 1회에서 3회 발라주시는 것과 피부 전체엔 피부 타입에 맞는 재생크림을 발라 보습을 해주는 것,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시는 것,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고요. EGF 연고는 시술받은 피부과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 약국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셔서 점을 뺀 부위에 꼭 사용해 주시고요. 재생크림은 피부 타입별 재생크림 고르는 법 영상을 보시면 재생크림 고르시는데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점 빼고 나서 꼭 해줘야 할 실제 관리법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드렸는데요. 여섯 번째부터는 점 빼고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에요. 꼭 이 네 가지만은 하지 마셔야 돼요. 첫 번째, 재생테이프를 자주 뗐다 붙였다 하지 마세요. 많은 분들이 대부분 점을 빼고 진물이 조금만 차도 못 견뎌서 재생테이프를 너무 자주 갈아주시는데, 이렇게 뗐다 붙였다 자주 하시면 상처 부분이 보호가 잘 안 돼서 염증이 잘 낫질 않아요. 그래서 진물이 흘러 넘치기 전까진 한 번 붙이면 이틀, 3일 간격으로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. 두 번째, 재생테이프를 붙이고 세안을 무리하게 강하게 하지 마세요. 일주일간은 물이나 땀이 들어가지 않게 세안은 최대한 가볍게 해주어서 재생테이프가 피부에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.
세 번째, 점 뺀 부위에 딱지가 생겼다면 손으로 억지로 떼어내지 마세요. 딱지가 생겼을 때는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딱지를 잘 관리하셔야 되는데, 무리한 세안이나 마찰을 줘서 수건으로 세게 물기를 닦는다거나 해서 딱지가 떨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억지로 딱지를 떼어내면 피부 속에서는 원활히 재생이 안 됐을 경우가 많은데, 딱지가 떨어지면서 피가 나고 다시 상처가 되면서 염증이 다시 반복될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 염증의 기간이 길어져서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일주일 후 재생 테이프를 완전히 떼어낸 후에 자외선 차단제를 안 바르면 정말 큰일 나요. 붉은기가 있는 부위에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지 않으면 붉은 부위가 자외선에 그대로 노출되면서 붉은 부위가 그대로 색소 침착으로 남게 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색소 침착이 되면 잘 없어지지 않고 결국 색소 레이저를 받게 되실 수 있으니까 점 뺀 후 관리에 미리미리 신경을 써주시는 게 색소 침착을 미리 예방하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오늘은 점 빼고 나서 꼭 알고 해야 할 일과 점 빼고 하지 말아야 될 부분에 대해 병원에서 자세히 설명 안 해주면 모르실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렸는데요. 점 뺀 분들에게 색소 자국과 흉터가 남지 않도록 후 관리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점을 빼는 것보다 말씀드린 대로 점을 뺀 후 꼭 해야 할 일과 점을 빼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니까요. 점을 빼셨다면 알려드린 대로만 잘 관리해 주시면 흉터나 자국 없이 점 빼고 만족하실 거예요. 점을 빼고 후 관리를 잘 해주셔서 깨끗한 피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보다 더 건강한 피부가 되기 위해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뵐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